안녕하세요. 어디든 달리는 러너 런소영입니다. 제가 지난번에는 옷 없이 벽에 걸 수 있는 런소영 메달걸이 편을 소개해드렸거든요. 근데 이렇게 하나하나씩 해외 마라톤 메달들을 옮겨 걸으면서 해외 마라톤에 대한 추억들이 이렇게 떠오르더라고요. 그래서 러너님들도 해외 마라톤 대회들이 어떤 게 있는지 메달들을 궁금해하시지 않을까 해서 해외 마라톤 메달들을 소개해드리기로 했습니다. 그럼 지금부터 런소영의 해외 마라톤 메달들을 소개하겠습니다. 고고! 제 메달들을 소개해드리자면 제일 먼저 처음 해외 마라톤을 나갔던 데가 2016년도예요. 처음 오키나와 마라톤 10km를 나갔었어요. 그리고 5등 입상해서 메달을 받았고, 그리고 그 다음 나간 게 괌이랑 사이판을 딱 2주 차이로 나갔어요. 괌 메달이랑 좀 사이판 메달이랑 차이가 크죠? 여기는 20대 1등을 해서 받은 추가 메달입니다. 여기 안에가 이렇게 돌아가요. 그리고 나서 또 2017년도에는 오사카 마라톤을 풀코스를 나갔습니다. 저는 이때 잠만보 옷을 입고 코스프레를 하고 뛰었어요. 2017년도에 오키나와 마라톤 또 한 번 나갔네요. 오키나와 마라톤은 총 3번 나갔어요. 풀코스도 한번 뛰었거든요. 2019년도에 풀코스를 드디어 뛰었습니다. 그 지옥의 코스로 풀코스는 유명하죠. 맛있는 것도 많이 주고. 제가 2018년도에는 하와이를 2번 아니고 3번이나 갔었어요. 한 번은 혼자 갔다가 와서 코스를 보고 와서 이 메달을 제가 직접 제작을 했습니다. 같이 가는 러너님들한테 선물을 주기 위해서 코스를 짜고 직접 마라톤 대회를 만들어서 뛰고 러너님들한테 나눠드렸어요. 파인애플 메달이에요. 세 번째 갔을 때는 이렇게 진짜 호놀룰루 마라톤을 뛰었어요. 풀코스는 시간 제한이 없는 대회로 유명합니다. 그리고 2018년도에 유럽을 처음 갔는데요. 유럽은 제일 먼저 뛴 거는 체코 프라하 나이트 마라톤이에요. 저는 10km를 뛰었습니다. 그리고 나서 처음으로 이제 6대 마라톤을 제가 뛰게 됐습니다. 이게 독일 베를린 마라톤이고요.
여기 뒤에는 킵초게 얼굴이 그려져 있어요. 정말 멋있는 선수입니다. 저는 이 메달을 받아서 너무 기분이 좋아요. 저 세계 신기록 풀코스 낼 때 저랑 같이 뛰었습니다. 그 다음에 일주일 뒤에 저는 110km를 뛰었습니다. 트레일 러닝인데요. 저는 100km를 한국에서 한번 뛰어보고 110km는 스위스에서 처음 뛰었습니다. 새벽 2시에 출발해서 18시간이나 걸려서 받은 메달이고요. 그리고 2018년도 마지막 대회인 것 같아요. 펑후. 여기는 조금 다친 다음에 나간 대회인데요. 그래도 상처를 꽁꽁꽁 싸매고 하프 마라톤을 뛰어서 3등을 했습니다. 트로피도 어딘가에 있어요. 2018년도에 12월 달 말에 한 번 더 뛴 게 있네요. 이거는 마카오 마라톤 풀코스입니다. 메달이 진짜 신기하게 생겼죠? 이제 2019년도에는 유럽 여행을 조금 오래 갔었어요. 한 달 넘게 가면서 대회를 많이 참가했습니다. 일단 제일 첫 번째로는 벨기에 컬러런, 칼라 폭탄 터트리는 대회 아시죠? 이 대회는 유튜브에도 있을 거예요. 그리고 이거는 와인 마라톤이라고 프랑스 메독 와인 마라톤 유명하죠. 와인을 마시면서 풀코스를 완주했습니다. 너무 재밌는 마라톤이었어요. 그 다음이 코펜하겐 하프 마라톤. 이거는 하프 마라톤 신기록 보유자와 같이 있었던 기억이 나요. 하프 마라톤 중에서는 제일 기록 내기에 좋고 유명한 한복 입고 뛴 첫 마라톤입니다. 그 다음이 이제 암스테르담 나이트런인데요. 이거 너무 재밌었어요. 8km. 그리고 마지막으로 메달이 옆으로 신기하게 생겼죠. 이거 영국에서 뛴 하프 마라톤입니다. 괌에 가서 풀코스를 한 번 더 뛰었고요. 엄청 더워서 6시간 이상이나 걸렸던 대회입니다. 그리고 2019년도 말에 방콕 마라톤 런트래블, 런소영 런트래블로 가서 러너님들과 함께 10km를 완주했고요. 그 다음에는 혼자 태국 여행을 한 번 더 가서 10km를 완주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미국 여행 가서 제가 받아온 왕메달, 런 디즈니 메달입니다.
이렇게 다 걸어놓으니까 생각보다 많이 갔더라고요. 여기 빠진 메달은 나고야 우먼스 마라톤. 여자들만 뛸 수 있는 풀코스 마라톤인데 목걸이를 줬어요. 그래서 없어졌어요. 메달도 몇 개 잊어버렸는데 이제 메달걸이가 있으니까 잊어버리면 안 되겠죠? 안 소개해드린 거 없죠? 뒤에 제일 힘들었었던 풀코스 마라톤인데 숨어 있었어요. 세이셸 에코 프렌들리 마라톤입니다. 제일 아름답지만 제일 힘든 코스로 알려져 있죠. 세이셸은 강추 여행 코스입니다. 여기 쭉 보시면 지금까지 제가 나간 대회들, 해외 마라톤 대회가 25번 정도 되더라고요. 세어보니까. 근데 메달들이 왜 더 많냐면 여기 보시면 이게 입상 메달이라고 5등 안에, 3등 안에 들면 주는 메달이 있어요. 이게 보통은 한국에서는 트로피 같은 거를 많이 주는데 입상하면 해외 마라톤 대회들은 보통 더 큰 메달을 줘요. 대회 완주 메달보다 큰 메달을 준다고 보시면 돼요. 제가 괌 마라톤 처음 나갔을 때 10km를 나갔는데 20대 1등을 해서 한국으로 진짜 큰 돌아가는 메달을 받았어요. 크기 차이가 엄청나죠. 그래서 25개 이상의 메달들이 있는 거고요. 이렇게 펑 같은 경우는 입상을 하니까 그래도 트로피 이런 걸 주더라고요. 이렇게 보시면 트로피 주는 대회도 있고 제가 사이판에서 입상했을 때는 기념패 같은 걸 주더라고요. 그래서 나라마다 이렇게 주는 리워드가 달라요. 그래도 완주 메달들은 기본적으로 다 예쁘니까 한번 해외 마라톤 대회 나가시면 푹 빠지실 거예요. 그러면 궁금한 게 있으시면 댓글로 달아주시고요. 저와 함께 해외에 가고 싶으시면 런소영유튜브 좋아요랑 구독 부탁드립니다.
제 구독자님들에게만 처음으로 공개하는 메달이에요. 한국에서 나이키랑 제이치나랑 콜라보 했을 때 메달 대신 목걸이를 이렇게 줬었어요. 우먼스 마라톤에. 제가 오래 뛰었다는 증거입니다. 2014년, 15년, 16년 메달인데 오래돼서 좀 낡았어요. 예쁘죠 그래도?